지식의 놀이터다?
당신이 찾던 지식교양?
공평한 뉴스, 국민의 시선?
파격적인 아이디어와 상상력으로 뉴스를 디자인하는 시선뉴스입니다.
안녕하세요. 레슨업 자동차의 모든 것 지입차편 이하나입니다. 은퇴 후 제2의 인생을 위해서 많이 찾는 지입차. 최근에는 젊은 분들 역시 조금이라도 빨리 시작하기 위해 찾고 계시는데요. 오늘도 역시 저 이하나가 그런 여러분들을 위해 좋은 정보 주기 위해 찾아왔습니다. 지난 시간은 제가 운송사업자의 준수사항에 대해 알려드렸었죠. 운송사업자의 준수사항을 알고 있어야 하는 이유는 차주분들이 정당하게 요구할 수 있는 부분들에 대해 의견을 제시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. 이번 시간은 보다 직접적인 정보입니다. 차주분들, 곧 운송종사자의 준수사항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정당한 사유 없이 화물을 중도에 내리게 하는 행위를 하면 안 됩니다. 화물 운송은 매출 그리고 안전과 직접적으로 영향이 있는 만큼 부득이하게 화물을 내려야 하는 상황이라면 가장 먼저 운수회사에 연락을 하셔야 합니다. 그렇지 않고 임의대로 화물을 내리게 되면 자칫 피해를 볼 수도 있습니다. 두 번째, 정당한 사유 없이 화물의 운송을 거부하는 행위입니다. 이 내용은 화물자동차 운수사업법 제12조에 나와 있는 내용인데요. 말 그대로 정당한 사유가 없이는 화물의 운송을 거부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. 물론 정당한 사유가 있다면 거부할 수는 있겠지만 그럴 때는 운수회사와 잘 상의를 하셔서 추가적으로 문제가 되지 않도록 조율을 해야겠죠. 다음 세 번째, 부당한 운임 또는 요금을 요구하거나 받는 행위입니다. 이 내용도 어찌 보면 굉장한 당연한 이야기인데요. 제가 방송을 통해서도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. 우리나라 물류업계의 현황은 거의 비슷한 수준입니다. 이 말은 즉 특별하게 운임의 차이가 많이 날 수도 없고 나지도 않는다는 뜻이죠. 때문에 주변 차주분들과 비슷한 조건임에도 부당할 정도로의 운임이 차이가 난다면 이는 문제일 수도 있는 부분이기에 꼭 운수회사에 문의를 하길 바랍니다. 네 번째, 고장 및 사고 차량 등 화물의 운송과 관련하여 자동차 관리법에 따른 자동차 관리 사업자와 부정한 금품을 주고받는 행위입니다. 쉽게 말해서 차가 고장이 나거나 사고가 났을 경우 차를 수리하는 과정에서 부정하게 금품을 주거나 받아서는 안 된다는 말입니다. 지입자분들에게 차는 정말 목숨과도 같은 정도로 중요한 겁니다. 따라서 적어도 차를 수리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부정하게 해서도 안 되는 거죠.
다섯 번째, 일정한 장소에 오랜 시간 정차해서 화주를 호객하는 행위도 하면 안 되며, 마지막 여섯 번째, 문을 완전히 닫지 않은 상태에서 자동차를 출발시키거나 운행하는 행위를 하면 안 됩니다. 자, 어떤가요? 어려운 내용은 아니지만 한 번쯤은 기억하고 인지하는 것이 좋겠죠? 날씨가 제법 더워지면서 졸음이 더 힘든 계절이 오고 있습니다. 졸릴 때는 무조건 잠시 쉬고 가야 한다는 거 절대 잊지 마세요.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찾아올게요.